소개시켜 드릴게요. 정말 예쁘게 나온 스커트입니다. 전체적으로 약간 플리츠처럼 전체적으로 구김 있으면서 이렇게 그 여기 밑에 부분에 절개선이 한 번 더 들어가서요. 전체적으로 여기까지는 살짝 너무 퍼지지 않지만 무릎 위에 선부터는 살짝 더 퍼지게 항아리 핏으로 나온 옷이고요. 어, 약간 패딩처럼 느껴지지만 둔탁하지 않아요. 그래서 따뜻하면서도 둔탁하지 않게 편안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, 어, 치마입니다. 어, 체형이 좀 크신 분들 입더라도 진짜 너무 예쁘고요. 체형이 작은 분들 입더라도 풍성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이렇게 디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양쪽으로 포켓 있고요. 다른 색상으로 상세거 보여드리면은 제가 입고 있는 게 검정 색상, 그리고 이게 브라운 색상입니다. 이건 니트 가디건으로 조금은 작게 나와서 오부터 육십육 반 정도가 추천드리지만, 이런 빨간색으로 저희 캐시미어 여기 나그랑 핏으로 나와 있는 니트는, 어, 사이즈도 정말 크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이 활용하셔도 너무나 좋고요. 지금, 어, 지금부터 이거는요, 한여름 빼고는 계속 쭉 이용하면서 입을 수 있는 너무나 예쁜 치마입니다. 전체적으로 길이감 지금 구십 나오고 있고요. 어, 허리 사이즈는 고무드 밴딩이 그렇게 빡빡하지 않아요. 최대한 늘렸을 때 사십사 정도 늘어나는 거고 칠십칠 반 정도까지는 정말 편안하고 멋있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. 브라운 색상입니다. 브라운 색상을 제가 위에다가 그냥 목티 깔끔하게 입고서 이렇게 약간, 어, 나그랑 핏으로 나와 있는 자켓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이 자켓 검정 색상, 브라운 색상 같이 나오고 있고, 여기 스웨이드 느낌으로 이렇게 콤비로 들어가 있어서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요. 팔도 나그랑 핏이기 때문에, 어, 사이즈 정말 크게 나와 있는 옷입니다. 브라운 색상 이런 식으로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목티 입은 상태에서 위에다가 저희 이런 밍크 조끼들 너무나 예쁜 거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밍크 조끼 같이 입으셔도 정말 예쁘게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워낙 치마 자체의 디테일이요, 어, 그렇게 많이 가 있는, 있어 보이진 않지만 이 폭 자체가 아주 넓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셔링 잡혀 있기 때문에 정말 예쁘게, 그리고 입었을 때 핏이 너무나 예쁘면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렇게 스커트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전체적인 지금 기장감 구십 나오고 있으면서 허리 밴딩 최대한 늘렸을 때, 어, 사십육에서 사십사 정도니까 한 칠십칠 반까지, 저희가 모델 다 입어봤을 때, 어, 팔팔이십오는 조금 허리 깨는 감 있으면서 입으실 수 있고 칠십칠 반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, 어, 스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. 이게 브라운 색상입니다.